못난이 흠집하우스 핵감자 구매문에 1533-5930 신바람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. 신바람 농산물 협력업체 판매상품 못난이 흠집 하우스 햇감자 오분의 3 20분의 10kg 판매합니다. 못난이 흠집 하우스 햇감자입니다. 판매 가격 햇감자 3kg 70에서 500g 15,000원 무료 배송 햇감자 5kg 70에서 500g 19,000원 무료배송 판매가격 핵감자 10kg 70-500g 29,000원 무료배송 핵감자 20kg 70-500g 49,000원 무료배송 온라인 흠집하우스 핵감자 5분의 3 20분의 10kg 판매합니다. 구매문의 1533-5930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. 1. 단순 변심 또는 맛을 이유로 한 사유, 2. 판매자와 협의 없이 반송 또는 수취 거부, 3. 고객의 부재 또는 보관 부주의로 인한 상품 변질, 4. 수령인 정보 오기죄로 인한 오배송 및 반송, 5. 배송 중 파손, 변질 시 사진 자료 미전달 및 판매자 동의 없이 사용, 폐기한 경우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농산물 TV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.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장터에서 확인하세요. 신바람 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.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신바람 농산물 닷컴